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말이죠. 컨설턴트의 스킬 중에 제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공부를 하겠는데요. 행동양식 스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동양식 스킬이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컨설턴트의 세 가지 핵심 역량 모델이 뭐라고 그랬어요? 세 가지. 첫 번째가 여러분 알다시피 첫 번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비즈니스 역량으로 비즈니스. 두 번째가 무슨 역량이라고 했어요? 기술적 역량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요? 가치 및 행동 역량이라고 했어요. 자, 컨설턴트는요, 크게 보면 이 세 가지 역량을 가져야 된다 하고 CMC 모델에서 제시를 하고 있어요. 비즈니스 역량. 비즈니스 역량을 통해서 고객의 문제를, 비즈니스상의 문제를 정확히 알아낼 수 있는 역량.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런 고객의 비즈니스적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기술적 역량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기술적 역량과 비즈니스 역량이 결합돼서 고객의 문제 해결을 해 나가는데 중요한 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컨설턴트가 가지고 있는 가치, 행동 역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컨설턴트 기본적인 역량 모델이라고 그랬고요. 그런 하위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쭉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역량이 있다고 해서 우리 컨설턴트들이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바로 잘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물론 역량이 출중해야 고객의 문제 해결하는데 뭡니까? 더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습니까? 그런 역량이 고객의 문제 해결과 잘 연결되도록 하는 이러한 뭡니까? 스킬이 필요하겠죠. 이러한 개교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게 여러분들과 지금 공부를 해왔습니다. 컨설턴트는 핵심적인 세 가지 스킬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여러분들과 공부한 게 컨설턴트는 문제 해결 스킬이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컨설턴트가 저러한 세 가지 역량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뭡니까? 고객의 문제와 관련돼서 어떤 방식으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하는 이런 문제 해결 스킬이 필요하다고 여러분들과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고객과 컨설팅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프로세스 하는 과정에서 뭘 잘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커뮤니케이션을 잘해요. 커뮤니케이션이요.
의사소통을 잘해야 된다겠습니다. 문제 해결 스킬도 가져야 될 뿐만 아니고 또 한편으로는 고객과 잘 의사소통을 해야 우리 컨설팅 프로젝트가 뭡니까? 내 역량이 고객의 문제 해결과 접목이 돼서 고객의 문제를 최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지난 시간에 이 커뮤니케이션 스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을 이번 이 시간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이러한 문제 해결 스킬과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잘 하려면, 잘 하는 과정에서 또는 잘 하는 사람은 뭐가 필요하겠어요? 컨설턴트라는 것은 나의 외모라든지 나의 마음가짐, 행동 양식을 어떻게 잘 가져가느냐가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공부할 게 뭐냐면 행동 양식 스킬입니다. 그렇죠? 사람이라는 건요, 뭡니까? 몸과 마음이 일치해야 돼요. 생각은 긍정적인데 뭡니까? 몸은 부정적으로 움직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스킬이라는 게 같이 움직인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들과 컨설턴트의 행동 양식 스킬을 공부를 하겠는데요. 그 첫 번째 시간에는 뭡니까? 우리 컨설턴트라는 것은 내가 고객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현장에 들어가 가지고 뭡니까? 내 다양한 세 가지 핵심 역량을 가지고 또 커뮤니케이션 스킬과 문제 해결 스킬까지 고객에게 서비스를 하는데 중요한 게 뭡니까? 컨설턴트가 외모로 뭔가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컨설턴트에게 필요한 복장과 예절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복장과 예절을 어떻게 잘 가져가느냐 하는 것은 컨설턴트로서 무슨 스킬이요? 중요한 행동 양식 스킬 중에 하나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요, 컨설턴트라는 것은 이런 컨설턴트로서의 역량을 최적으로 발휘하고 컨설턴트로서 스킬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어요? 컨설턴트는 끊임없이 자기의 윤리나 행동 양식을 변화시켜 가려는 노력이 중요하단 말이죠. 그런 행동을 끊임없이 해나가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어떻습니까? 고객이 컨설턴트가 끊임없이 윤리와 행동 양식을 변하는데 모범을 보여야 고객도 어떻게 돼요? 컨설턴트의 그러한 행동 양식을 따라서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컨설팅 프로젝트를 잘 해결해 가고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오늘 여러분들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요. 우리 컨설턴트의 뭡니까? 외모와 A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턴트는 뭐 한 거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우리 컨설턴트라는 것은 고객에게 뭘 해요? 전문가로서 신뢰를 주는 거라고 그랬어요. 전문가로서 고객에게 신뢰감을 주려면 뭘 잘해야 되겠어요? 컨설턴트라는 것은 나름대로 외모가 말이죠. 컨설턴트답게 외모를 보여줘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컨설턴트다운 외모와 컨설턴트다운 외모만 있어도 되겠어요? 그렇지 않죠. 컨설턴트다운 뭡니까? 행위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컨설턴트 A가 되겠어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시간에서는요. 우리 컨설턴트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런 컨설턴트의 기본 역량과 이런 스킬을 고객들에게 끊임없이 발휘하고 고객 문제 해결하는데 그걸 잘 적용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컨설턴트 스스로 끊임없이 윤리 행동 양식의 변화를 도모해 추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컨설턴트 행동 역량을 바꿔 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어떤 그런 컨설턴트들이 행동 양식 변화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지 하는 걸 여러분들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시간에 먼저 그 컨설턴트의 복장과 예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턴트 복장은 여러분 누누이 우리 컨설팅 이론을 공부하면서 우리 컨설팅이라는 게 고객이 우리 컨설턴트를 선택해 가지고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받는 핵심적인 이론적 근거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러분? 신호 이론이라고 여러분 이미 공부를 했잖아요. 신호 이론. 그렇죠. 컨설턴트라는 것은요, 고객에게 끊임없이 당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나는 전문 컨설턴트로서 최고의 역량을 가지고 있다. 또는 당신의 고객 문제를 해결하는데 나는 가장 적합한 인물이다. 전문가라는 것을 신호를 끊임없이 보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컨설턴트가 말이죠. 고객의 문제, 특히 기업이나 우리 조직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사람인데 그런 조직의 문제를 해결하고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런 컨설턴트가 어떻습니까? 그 고객 현장에 인터뷰를 하거나 컨설팅 현장에 가서 컨설팅 고객과 끊임없이 접촉하는 과정에서 어떻습니까? 그 복장이 야, 컨설턴트다운, 야, 이건 전문가다운 그러한 복장이라는 것을 어떻습니까? 느끼고 보여줘야 된다는 얘기죠. 고객이 그걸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컨설턴트 복장에서 중요한 거죠.
컨설턴트라는 것은 역량과 스킬이 중요한 거죠. 그걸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외모, 몸과 마음. 그래서 어떻습니까? 마음만 중요하죠. 몸도 보여요. 몸도. 신뢰를 주는 외모와 예의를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요. 여러분 컨설팅 역사를 공부하면서 잠깐 살펴봤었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에서 맥킨지라는 회사가 컨설팅 회사로 설립이 됐을 때예요. 그 맥킨지를 설립한 보어라는 이 컨설턴트가 주장하기를 이 맥킨지를 포함해서 미국의 컨설턴트들은요, 항상 모자를 쓰고요, 멋들은 모자를 쓰고 긴 양말을 착용하라 해서 컨설턴트라는 것은 외모를 이렇게 영국 신사처럼 고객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외모를 가져야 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지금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컨설턴트는 어때요? 컨설턴트라는 것은 고객의 입장에서는 야, 최고 전문가가, 믿을 만한 전문가가 내 문제를 해결해 주는 전문가가 오는데 그분이 말이죠. 그렇죠? 아주 뭡니까? 외모가 양복을 쫙 갈아입고 아주 비싼 옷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고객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옷을 입고 뭡니까? 그런 차를 타고 그런 행동을 보일 때 어떻습니까? 고객의 입장에서는 야, 이 컨설턴트는 믿을 만하다 하고 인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컨설턴트 복장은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럼 컨설턴트가 그 복장을 차릴 때 어떤 것을 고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턴트가 복장을 할 때는 여러분 컨설턴트 외에 모든 전문 직종이나 예능 직종도 마찬가지죠. 그 복장을 할 때는 때와 장소와 상황에 맞아야 되죠. 그렇죠? 예술가들이 무대에 오를 때, 또 이런 연회에 갈 때, 그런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마찬가지로 컨설턴트도 뭡니까? 복장을 할 때는 컨설턴트가 기업 현장에 갈 때, 또는 생산 현장에 갈 때, 또 포럼에 갈 때, 그런 상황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그 복장은 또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 복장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나라는 사람을 외모로 고객에게 전달하는 핵심적인 첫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것이라는 사실을 컨설턴트는 반드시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컨설턴트들의 경우에는 값비싼 옷을 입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항상 단정하고 최신 유행을 따르는 것보다는 항상 자신에게 어울리는 세련된 이미지를 보이는 게 중요하다. 컨설턴트는 좀 뭡니까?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세련돼야 되죠. 고객이 보기에 야, 이 컨설턴트한테 내 문제를 맡기면 야, 문제를 세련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다 하는 그런 인상을 줄 수 있는 그런 복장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옷차림은 항상 품위 있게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냥 드레스 코드라고 그러죠. 요사이 뭐 모든 분야에서 드레스 코드가 중요하지만 컨설턴트도 나름대로 드레스 코드를 잘 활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복장과 이미지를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비즈니스 컨설팅 학과에 오셔서 이제 컨설팅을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 컨설턴트는 뭐라고요? 항상 자기 나름대로의 컨설턴트로서의 브랜드와 이미지를 고객에게 끊임없이 시그널을 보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복장을 하고 있느냐, 어떤 방식의 여러분 드레스 코드를 가지고 있느냐도 중요한 요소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뭐예요? 여러분 나름대로의 이 컨설팅 시장에서 여러분을 차별화할 수 있는 그런 드레스 코드를 반드시 갖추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컨설팅에서 복장 이미지에서 강조점은 대부분 신뢰할 수 있느냐, 단정하냐, 또 컨설턴트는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고객 현장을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활동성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일반적으로 컨설턴트들에게 요구되는 복장 이미지에서 강조하는 점이 되겠습니다. 누누이 얘기했지만 컨설턴트는 뭡니까? 고객에게 전문성과 신뢰성을 항상 드러내 보일 수 있는 이런 단정하고 깔끔한 인상을 보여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요. 컨설턴트는 이러한 깔끔하고 뭡니까? 전문가다운 컨설턴트 드레스 코드로 고객에게 인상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인상만 줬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죠. 어떻습니까? 컨설턴트는 고객 현장에 들어가서 고객과 끊임없이 접촉하면서 고객과 인터뷰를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고객과 접촉을 하기 때문에 예절이 필요합니다. 자, 컨설턴트 예절 중에 중요한 포인트는요. 컨설턴트 예절이라는 게 과연 뭐냐? 컨설턴트가 뭐라고 했습니까? 문제 해결 전문 지식을 고객 실무 현장에 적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컨설턴트는 뭘 해야 되겠어요? 고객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고 고객에게 귀를 기울이고 경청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컨설턴트는요, 그렇죠. 특히 컨설턴트 애절 행동에 있어서는 고객의 말에 적극적으로 귀를 기울이고 고객에게 경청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 얘기고요. 두 번째는요. 말을 할 때 항상 컨설턴트는 신뢰성 있는 언행을 통해서 뭡니까? 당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믿음을 갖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컨설턴트는 항상 고객한테 애절 중에 핵심 요소가요. 고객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요? 항상 말을 할 때는 신뢰성 있는 언행을 통해서 고객이 나를 믿어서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라는 것을 고객에게 끊임없이 보여줄 수 있는 이런 A 범죄를 갖추는 게 중요하다 하는 걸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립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들어가 가지고요. 컨설팅 현장에 들어가서 컨설턴트가 어떻게 고객과 뭡니까? 만나서 행동을 해야 될 것인지 하는 걸 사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설턴트가 뭡니까? 처음 의뢰인을 만나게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간단히 목례를 하거나 간단히 인사를 하고 어떻습니까? 명함을 교환을 하고 악수를 하게 되는 게 되겠죠. 근데 컨설턴트는 특히 그렇죠. 동반된 컨설턴트가 하급자일지라도 상호 어떻습니까? 경어를 써야 되는 얘기죠. 의뢰인에게도 경어를 써야 되죠. 컨설턴트가 뭐 하급 파트너를 데리고 왔는데 경어를 쓰지 않고 해라 하거나 말이지. 이렇게 비속어를 쓰거나 하는 것은 컨설턴트로서 뭡니까? 세련되고 품위 있는 행위가 아니다 하는 게 되겠습니다. 일단 컨설턴트가 의뢰인과 인사를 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간단히 말을 풀어가야 되죠. 아, 내가 여기 당신 회사에 와봤더니 말이죠. 회사가 대단히 깔끔하고 대단히 앞으로 업무가 잘 될 것으로 생각이 들었다 하는 이런 가벼운 얘기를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가고요. 그리고 나서 뭘 해야 되겠어요? 구체적으로 컨설턴트로서 인터뷰할 때 여러분 얘기 들으셨죠? 우리가 인터뷰 플랜을 할 때 다양하게 컨설팅 목적, 인터뷰 목적, 그 다음에 인터뷰 내용들에 대해서 검토해 왔기 때문에 그런 방문 목적과 준비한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고객에게 차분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게 되겠죠. 그리고 이번 컨설턴트가 고객을 만나면서 하는 얘기 중요한 것은 내가 당신에게 뭡니까?
이런 내용을 설명하는 게 아니고 당신 말씀을 드려서 우리가 당신 고객의 문제를, 당신 회사의 문제를 뭡니까? 해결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항상 의뢰인의 요구를 나는 경청하러 왔다는 것을 강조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컨설턴트는요. 예. 그 다음에 컨설턴트가 중요한 것은요, 현장에서 고객을 만나가지고 다양한 설명과 토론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렇다 보면 컨설턴트가 자기 전문 지식을 가지고 너무 말을 많이 하거나 또 고객의 경우에 또 쓸데없는 경험보완을 하거나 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 가지고요. 이 컨설턴트는 집중도를 감안해서 항상 시간 관리를 잘 하라고 그랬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컨설턴트가 고객 현장에 들어가서 인터뷰를 할 때는 보통 1시간 정도 한다고 그랬습니다. 1시간 정도 하게 되면 문항을 한 6문항 정도 만들어 가지고 그 문항 자체에 대해서 고객이 집중적으로 답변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고요. 컨설턴트가 가서 중언부언하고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컨설턴트로서의 기본적인 예절에 벗어나는 것이다 하는 걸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컨설턴트가 그 고객과 현장에 가서 인터뷰를 하거나 현장에 자주 방문을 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뭡니까? 그 설명이나 토론을 고객과 벌이고 난 후에 어떻습니까? 그걸 그대로 끝내버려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설명과 토론을 하고 난 이후에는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컨설팅 프로젝트라는 게 뭡니까? 그 스코프가 자꾸 변한다고 그랬죠. 컨설팅 프로젝트라는 보이지 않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면 의뢰인의 경우에는 새로운 요구를 자주 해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설명이나 토론이 끝난 후에는 반드시 뭡니까? 당신 의뢰인들의 요구 수준에 부합한 것인지 아닌지를 꼭꼭 확인을 해서 컨설팅이 당초 계획했던 스코프, 범위 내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끌어가야만 이 컨설팅을 효과적으로 컨설팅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컨설턴트는 반드시 뭡니까? 설명이나 토론된 이후에 고객에게 반드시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한편으로는 컨설팅 현장에 가서 고객과 대면하다 보면 잘못하면요, 이 경쟁사에 대해서 평가를 하거나 평가 절하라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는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컨설턴트가 관련된 경쟁회사에 대해서 직설적인 평가를 하거나 또는 평가 절하라는 것은 이건 금물이다 이거죠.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는 게 어떻게 되겠어요? 고객 입장에서 보면은 이 컨설턴트는 말이죠. 야, 우리 회사 컨설팅하고 나서 다른 회사 가서는 우리 회사를 욕하고 다니겠구나 하는 측면에서 어떻습니까? 이 컨설턴트에 대한 신뢰성이 사라지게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주의해야 될 내용입니다. 많은 경우 보면 컨설턴트들이 불필요하게 경쟁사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금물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한편으로는요, 의뢰인이 발언하거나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열심히 경청을 하고 주의를 해야지 그 말이 듣기 싫다고 해서 이걸 부정하거나 뭡니까? 긍정하거나 하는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설사 고객이 좋은 얘기를 했다고 해서 그냥 그거 옳습니다 하고 얘기해서는 안 되는 얘기입니다. 컨설턴트는 항상 중립적인 입장에서 최종 결과로, 분석 결과로 그 대안이 옳은 것인지 아닌 것인지를 판단해야지 고객과 만나는 그 상황에서 고객 말씀이 없습니다. 그건 아닙니다. 하고 결론적으로 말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한편으로는요, 컨설턴트는 어때요? 의뢰인이 다양한 요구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자리에서 즉각 답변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죠. 컨설팅 프로젝트라는 것은, 문제라는 것은 그 순간순간 그 상황만 가지고 뭡니까? 옳고 그른 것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컨설턴트는 추후에 다양한 방법론 지식을 가지고 다양한 지식과 경험과 뭡니까? 정보와 기술을 가지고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즉각적인 답변이 해서는 안 되고요. 반드시 내부적으로 검토한 이후에 뭡니까? 컨설팅의 목적 달성과 관련된 상황에서 추후에 회신을 하겠다는 약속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즉각 답변해서는 안 되고요. 반드시 그 질문에 대해서는 추후에 회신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방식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컨설턴트가 고객과 만남이 끝나면요. 뭡니까? 항상 성과를 간단하게 정리하고 확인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다음 일정을 약속을 하면 되겠습니다. 특히 컨설턴트가요, 컨설팅 프로젝트를 진행한 동안에 어떻게 됩니까? 그 의뢰인, 고객, 조직, 기업의 뭡니까? 문화를 항상 존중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문화를 존중하고 그 조직에서 정한 절차를 따라야 됩니다. 그렇죠? 컨설턴트는 뭐라고 했어요? 우리 컨설팅 이론 중에 하나가 embedded 이론, 내장 이론이라고 했습니다. 컨설턴트를 고객이 컨설팅 서비스를 맡기고 신뢰하는 이유는 어떻습니까? 이 컨설턴트는 우리 직원들과 마찬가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컨설팅을 의뢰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반드시 그 조직인처럼 그 문화를 존중하고 절차를 준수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컨설턴트라는 것은요, 누누이 얘기를 했었죠. 컨설턴트라는 것은 사적인 목적이나 용도로 의뢰인의 자산과 이익을 침해하지 않아야 되고요. 지적재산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컨설턴트가 고객의 뭡니까? 문제 해결, 고객의 이익 창출을 위해서 뭡니까? 서비스하는 전문가인데 그 고객의 자산이나 이익을 컨설턴트 스스로 사익을 위해서 활용하는 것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런 일은 금물이자 이거죠. 뭐 컨설턴트의 뭡니까? 기본적인 윤리 역량에도 들어있는 거죠. 이 부분을 컨설턴트는 반드시 뭡니까? 컨설턴트 스스로 고객과의 접촉할 때 컨설턴트 애절로서 필요한 거죠. 이런 윤리 역량을 현장에서 고객에게 끊임없이 보여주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위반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을 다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첫 시간 컨설턴트의 뭡니까? 복장 및 예절에 대해서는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컨설턴트가 어떻게 하면 윤리, 행동 양식을 변화시켜 나갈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